안녕하세요. 매일 3분 코잉영문법 유쌤입니다. 오늘은 중1이 자주 헷갈리는 문법 2탄 감각동사 문제 같이 풀어봅시다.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문장은? 항상 어법 문제는 동사부터 체크합니다. Look, smell, taste, feels, look. 전부 감각동사네요. 자, 여기에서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Look은 보다가 아니라 보, 이다. 자, smell은 냄새 맡다가 아니라 냄새가 나다라는 뜻입니다. 즉, 감각동사는 주어가 직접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동사입니다. 예를 들어 look은 주어가 직접 본다가 아니라 어떤 상태로 보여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감각동사 뒤에는 주어의 상태를 설명하는 형용사 보어가 오게 되고 대표적인 이형식 문장이 됩니다. 그렇다면 답은요? 그렇죠. 1번입니다. Sadly는 부사기 때문에 보어가 될 수 없으므로 형용사 sad로 바꿔줘야 합니다. 정리해보면 감각동사 look, smell, taste, feel, sound 뒤에는 항상 형용사 보어가 오고 몇 형식 문장이다? 이형식 문장이다. 외우지 말고 이해하세요. 매일 3분 코잉영문법 유쌤입니다.